액션.
사람들이 왜 도마뱀을 싫어하는지 알아? 알려줄까? 다른 데 가서 얘기하면 안 돼? 옛날 옛날에 도마뱀이 지구를 지배한 적이 있었어. 그 뒤로 사람들은 도마뱀을 되게 되게 싫어해. 도마뱀이 또 사람들을 지배할지 모르니까 겁이 나는 거야. 티로까까 꾸루꾸루 칸타피아 사우루스야. 이름이 어렵니? 원래 이름은 어려울수록 기억에 잘 남는 법이야. 김수안무, 거북이와 두루미, 산천갑사 동방사, 치치카프 사이사이센터, 워리워리 사브리깡, 무들살라 구름이, 허리케인의 담벼락, 서생원의 고양이, 바둑이는 되돌이라는 이름도 있잖아. 있잖아. 그러니까 티로까까 꾸루꾸루 칸타피아 사우루스의 이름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. 그치?
액션.
원래 멋쟁이는 여름에 더워 죽고 겨울엔 추워 죽는 거야. 패셔니스타로 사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인 줄 알아? 나보고 조그마하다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거든? 우리 반에서 내가 끝에서 세 번째야. 어때, 엄마? 예뻐? 괜찮아? 어? 민재 왔다. 엄마, 나 민재랑 학원 갔다 올게. 연필은 민재한테 빌려달라 할 거야. 오늘은 빌리고 내일 고맙다면서 떡볶이 사주고. 원래 사랑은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엄만 그것도 몰라? 민재야, 나 지금 나가.
액션.
하, 힘들다. 엄마, 오늘 나 영어 백 점 맞았어요. 머리 너무 써서 완전 피곤해요. 우와, 케이크다. 엄마, 우리 지금 파티할 거예요? 내가 켜도 돼요? 맞다, 나 이제 아홉 살이지? 영어도 백 점 맞았는데 이런 거 식은 죽 먹기지. 엄만 몰라도 돼요. 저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말 되게 잘 배워요. 전 아무래도 천재인 것 아니구나. 정말 엄마 아니고. 엄마 영혼이구나. 엄마 죽었어요? 진짜로요? 엄마 지금 어디 있는데요?
미안해요, 엄마. 그런 영웅들 봐서요. 근데 그런 거 볼 수 있어서 이렇게 엄마도 볼 수 있는 거니까. 나도, 나도 사랑해요. 엄마 안녕. 엄마 잘 가요. 엄마 꼭 천국 가요. 네? 꼭.
액션.
나도 침대 사줘. 안 그럼 나 학교 안 가? 침대는 하림이도 있고 언니도 있는데 왜 나만 없어? 왜? 왜? 언니 침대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떨어지는 거 알아? 그것 때문에 나 맨날 자다 깬단 말이야. 한 번 깨면 잠도 다시 못 자고. 내 나이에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엄마가 알기나 해? 엄마는 나만 미워하고 언니는 장녀라고 예뻐하고 하림이는 막내라고 예뻐하고 그럼 나는? 난 대체 뭔데? 이름도 예림이, 하림이 다 이쁜데 나만 옥림이고 침대랑 컴퓨터도 언니랑 하림이는 다 있는데 나만 없잖아. 엄마 맨날 나만 미워해. 나만!